안녕하세요. 오늘 영심이가 담쟁이 예쁜 화분 들어와서 아까 그 쟁이 놀이터 소개해 드렸는데, 자, 여기는 지금 어 다섯 시 반 정도 됐어요, 여러분. 지금 영상을 찍는 시간이 다섯 시 반 됐는데 비가 촉촉이 내리면서 너무너무 예쁜 겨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담쟁이가 이번 임대까지 받았던 담쟁이 중에서 가장 모양도 예쁘고 이렇게 색감도 너무나 예쁘게 잘 나와서 제가 몇 개 소개하고 드리려고 영상 또 찍고 있어요, 여러분. 제가 원래 하루에 하나 이상 잘 안 올리는데 오늘은 요 아이를 꼭 소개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십삼 번부터 시작을 하고요. 요 아이는 이제 이십삼 번부터 이십육 번까지 이렇게 모았는데 상당히 보세요. 굉장히 큰 화분이죠? 가격은 십일만 원입니다. 십일만 원 이렇게 적혀져 있고요. 자, 요 아이 두 개 먼저 소개를 할게요. 자, 여러분, 요 아이, 어, 이렇게 이런 느낌. 제가 이제 비싼 화분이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느낌을 많이 보여드려. 이거는 이제 청록색이 잘 들어가 있고 입구도 이렇게 넓어가지고 뭘 신기가 좋은데, 요즘 아프리카 식물 유행하면서 담쟁이도 같이, 어, 많이 인기가 좋아졌는데, 여기 이십사 번도, 어, 그러니까 요거 이십삼 번이 약간 유약이 있으면 여기 이십사 번은 굉장히 매트한, 근데 느낌이 너무 좋네요, 여러분. 돌가루도 이렇게 뿌려져 있어서 더욱더 고급스러워 보이는데 이십삼 번 사이즈와 이십사 번 사이즈는 똑같습니다. 입구 길이가 십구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십칠 센티미터예요, 여러분. 그리고 이제 꽃의, 이 화분의 모양은 이게 앞면이겠죠, 여러분? 요게 앞면이고 요렇게 세트로 두 개 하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사이즈 큰, 여기 제가 손을 댔을 때 이 정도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예쁜 담쟁이 화분 이십삼 번, 이십사 번 요 각 만 십일만 원이고요. 만 천 원이면 정말 좋겠네요. 그쵸, 여러분? 자, 너무 예쁩니다. 아주 잘 만들어졌고요. 자, 예쁜 화분이고, 자, 이십오 번은 이제 입구가 굉장히 넓은 그런 화분이고, 이제 이십육 번은 이렇게 약간 쭈구리로 해가지고 앤티크한 그런 화분입니다. 굉장히, 아우, 요 느낌. 정, 퀄리티는 솔직히 말해서 담쟁이가 최고죠. 담쟁이가 최고고, 요 화분이 이제 우리나라에서 엄청 이렇게 비싼 고가로 판매가 되면서도 한 번도 그 불경기를 느끼지 못하시고 아마 영업을 하고 계실 거예요. 근데 담쟁이가 비싸서 못 사시는 분들은 있지만 이 화분이 안 이쁘다고 안 좋아 보인다. 얘들은, 어, 화분을, 어, 예쁘다라는 표현보다는 멋지다, 정말 끝내준다, 뭐 이런 표현, 제가 좀 무식한 표현일지도 모르는데, 아, 진짜 유약 작업이 너무나 멋스럽고 가격도 십일만 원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이 아이 겉면 입구 길이가 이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안쪽만 지어드렸을 때 십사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높이도 십사 센티미터 나오는 아주 큰 화분입니다. 가격은 십일만 원이고요. 어, 뭐 사장님이 뭐 디자인이 이렇게 다 틀리니까 가격 조금씩 또 올려서 받으셔도 된다고 하는데, 아유, 아니에요. 이 정도도 정말 충분합니다. 고객님들은 사실 때 이 가격도 엄청 부담스러워요. 자, 그래서 이렇게 똑같은 가격으로 해서, 어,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 아이 너무 사랑스럽네요. 이 아이 정말 이렇게 약간 요 정도 되는 구근 식물 딱 심어 놓으면, 타이트하게 심어 놓으면 색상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여러분. 자, 담쟁이 화분이고요. 이십육 번은 입구 길이가 가로가 십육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그리고 세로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이 높은 쪽에 있는 높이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약간, 어, 비스듬하게 낮은 아이는 한 십사 센티미터에서 아주 멋진 이십육 번입니다. 요 아이 정말 너무 멋진 것 같아요. 이십육 번까지 소개해 드렸고요. 요 아이는 일 번부터 이십육 번까지는 십일만 원입니다. 아래 자막에 써져 있죠. 이십칠 번부터 해서 이십팔 번, 이십구 번, 삼십 번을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이쪽에서부터 이렇게 뭐 이거 고를 것도 없이 다 그냥 각자의 가지고 있는 개성이 있기 때문에 순서대로 여러분들한테 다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요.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고요. 여기 이십칠 번에서 이십구 번까지는 가격이 십삼만 원입니다. 십삼만 원이고 굉장히 디자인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특이한 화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많이 선호하실 것 같고요. 여기 이십칠 번과 이십팔 번은 약간 비슷한 세트의 느끼지만 어, 아까 저기에서 보았듯이 하나는 약간 유약 느낌이 있고요. 이렇게 예쁜 청보라 아쿠아색으로 이렇게 유약 느낌이 있고, 요 아이는 아유, 더 멋스러워요. 매트하게 너무나 예쁘게 잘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십칠 번부터 자, 이렇게 모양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모양 보면서 앞 바닥에 담쟁이 완전히 막 빈티지, 요런 아이들은 세월이 오래 지날수록 더 빈티지한 느낌을 살리면서 고객님들이 옛날 화분이 더 이뻤다는 말을, 비싼 화분일수록 다들 옛날 화분이 더 이뻤다는 말을 말씀하시는데요. 어, 저는 지금 화분이 더 예쁩니다. 지금 화분이 훨씬 옛날보다 세련되고 예쁜 것 같아요. 자, 이십칠 번입니다, 여러분. 이십칠 번은 어, 이십일 센티미터 이렇게 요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놓고 잰다면 딱 정확하게 가장 넓은 부위가 이십일 센티미터고요. 세로도 십팔 센티미터예요. 십팔 센티미터고 높이는 음, 높은 쪽을 재었을 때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 여기 매트한 건 약간, 약간 조개 모양, 어, 진주가 곧 나올 것 같은 이런 조개 모양인데 이 아이는 굉장히 큰 이십오 센티미터의 입구를 가지고 있고요. 세로는 십팔 센티미터입니다. 요런 화분들, 어, 높이 팔 센티미터, 가장 높은 부위는, 어, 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여러분. 그러니까 요런 화분들은 어, 다음에 요런 디자인을 원해서 여러분들이 주문을 하게 된다면 요 느낌이 그대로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요 화분이 마음에 드신다면 지금 요 화분을 사셔야 합니다. 언제 다시 이렇게 이십칠 번이나 이십팔 번 같은 화분을 제가 다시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가격 십삼만 원이고요. 이십구 번입니다. 요런 스타일은 어, 여기 담쟁이에서 제가 가끔 많이 받아서 팔았는데 어, 어디가 앞일까? 어, 이렇게 앞입니까? 이렇게 앞입니까? 이런 앞뒤는 여러분들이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이게 앞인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 여기 약간 골뱅이를 반절 잘라 놓은 것 같은 느낌인데 요 아이 십삼만 원인데 어, 한번 뒷면으로 한번 감상하기 하실까요? 여기 보면은 뒤에 다리가 있고 담쟁이라고 써져 있고요. 유약이 이렇게 예뻐요, 여러분. 이렇게 예쁜 요런 유약을 정말 어떻게 그분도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게 되었을 텐데 정말 행운인 것 같아요. 행운. 요런 도자기는 우리가 다 죽고 백 년, 이백 년이 흐른 다음에는 어, 명품으로 남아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면 이런 건 생활자기잖아요. 우리가 생활에서 화분을 쓰는 건데 요런 느낌은 정말 후세대에 내 자식이 지금 십삼만 원에 샀는데 천만 원에 팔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 왜냐면 모든 사람들이 이제 나중에 세월이 지나면 요 느낌의 화분이 나올 수가 없죠. 그때 계절하고 지금 계절이 다르고 만드는 사람이 다르니까 이게 똑같이 나올 수는 없, 없지만 이렇게 소모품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쉽게 없애고 없어질 수 있다면 나중에 요런 아이들 한두 개씩 뭐 일, 이백 년 후에 남아 있다면 그 가치는 정말 대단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삼백 년 후에도 어떤 도예가가 이걸 연구하지 않을까 싶네요. <laughs> 여러분, 너무 제가 거창했습니까? 아, 즐겁지 않아요? 그럴 수 있잖아요. 그죠? 자, 십삼만 원짜리 이십구 번은 어, 가로 길이가 이십일 센티미터고요. 세로 길이가 십팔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높이를 정확하게 재기가 힘드네요, 여러분. 가장 높은 저 꼭대기가 십삼 센티미터고요. 가장 낮은 이 옆면이 팔 센티미터하고 앞면이 십일 센티미터. 그래서 전체적으로 아주 조화롭게 예쁘게 커팅을 아주 잘 하신 이십구 번입니다, 여러분. 자, 이십구 번 화분 참 예쁘죠? 자, 여기는 이제 쟁이, 음, 담쟁이, 담쟁이 화분 중에서 이런 녹색 부분, 카키 이런 느낌은 정말 보기 힘든 부분인데 새로운 것 같아요. 어, 다른 분들은 보신 분들이 많겠지만 제가 이제까지 구매했던 담쟁이에서 요런 색깔의 느낌은 없었는데 요 아이 삼십 번입니다. 저희 바닥을 이제 기술자 아저씨들이 반듯하게 깐다고 깔았지만 뭐 그렇게 완전 반듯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약간 담쟁이는 인위적으로 딱딱 그게 아니고 다 이렇게 약간 비스듬하고 뭐 물레, 이렇게 물레로 한 아이들은 정확하게 되었지만 이렇게 손으로 다 수작업으로 한 아이들은 굉장히 자연스럽고 고풍스러워요, 여러분. 십삼만 원이고요. 삼십 번입니다. 십구 센티미터고요. 와, 입구가 십구 센티미터 여러분. 그리고 십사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이십일 센티미터인데 이십일 센티미터 여러분 보이시죠? 이십일 센티미터 조금 안 되고요. 자, 자, 여기 하나, 이거 하나 있는 걸로 정말 너무 멋스러워지고 단조로워 보였던 화분이 굉장히 멋스럽게 변하고요. 다리도 이렇게 그냥 반듯하게 안 하고 멋스럽게 잘 하셨고, 와, 담쟁이 이거 어? 음, 여기는 아, 제가 깜짝 놀랐어요. 십이라고 써서 이 남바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가격을 잘못 말했나 하고 봤더니 이거는 담쟁이 써서 보낸 그 가격인데, 아, 그분들이 화분 번호 쓰신 것 같아요. 자, 여기 담쟁이라고 예쁘게 이렇게 퀄리티 있게 예쁘게 사인도 정말 멋지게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근데 어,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모델로 가지고 있던 번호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우리 집에 온 것 같습니다. 담쟁이는 제가 요런 스타일은 처음 만나요. 너무 예쁘고, 자, 여러분들이 <laughs> 보시다시피 요 가격은 제가 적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 어, 이거 봐요. 깨끗한데 저희 이제 담쟁이 갖다 주시는 분들이 분이 이렇게 딱 가져와서 풀어놓고 가신 거예요. 저는 바빠서 풀지도 못하는데 이렇게까지 해주고 가시니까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십칠 번에서 삼십 번까지는요 십삼만 원이고요, 여러분. 너무 예쁘니까 한번 어, 이렇게 두 개, 아우, 너무 잘 어울린다. 그죠? 자, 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삼십일 번부터 해서 삼십오 번까지인데요, 여러분. 요 아이는 이제 어, 사이즈는 별로 차이가 없는 것 같이 보이는데 이 아이들은 십만 원입니다, 여러분. 너무 예쁜 가격으로 십만 원에 왔고요. 삼십일 번부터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 물레를 찬 아이인데 굉장히 커요. 십만 원인데 오, 십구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 높이도 십오 센티미터가 나오는데 어, 이 색상 여기 뒷부분 이거 보세요. 모래 그거 아시죠? 이렇게 예쁜 화분입니다. 이게 십만 원짜리 삼십일 번 화분이고요. 이 아이 정말 멋스럽습니다. 최고예요. 저 요거 너무 마음에 듭니다, 여러분. 얘 무광으로 해가지고 아, 막 석기시대 때 그런 느낌이야. 너무 예쁜데요? 이거 너무 예쁜데요? 좋아요. 어, 내가 얘한테 좋아요 한번 해주고 싶네요. <laughs> 자, 요 아이 입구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십오 센티미터예요, 여러분. 가격은 십만 원. 와, 요런 아이를 언제 다시 또 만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자, 여기 삼십삼 번입니다. 완전 따끈따끈한 신상인데요. 입구가 아주 넓고, 음, 여기 보세요. 아유, 너무, 너무 괜찮은데, 요 아이도 삼십삼 번 가격 십만 원이고요. 입구 가로 길이가 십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십만 원짜리가 이렇게 클 수가 있을까요? 십칠 센티미터 나오고요. 이쪽으로 재겠습니다, 여러분. 십이 센티미터 나오는데 이쪽은 살짝 더 높아서 오, 십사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약간 비스듬한데도 화분이 크다 보니까 크게 느낌이 그냥 반듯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쪽하고 이쪽하고 이 센티미터의 높이 차이가 나는데 입구 길이가 크다 보니까 그냥 수평하게 살짝만 주, 이렇게, 이렇게 타원형으로 살짝만 밑으로 내려간 그런 느낌이네요. 어우, 삼십이 번 너무 예쁘다. 자, 그리고 삼십사 번, 삼십오 번, 뭐 심을 때 가장 좋은 모양. 자, 디자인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런 게 좋고, 아우, 신기 좋은 화분을 원하시면 요거 너무 좋네요. 이 물레를 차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뭘 이렇게 해주셨어요. 너무 예쁘죠? 단순하지 않게. 담쟁이는 절대 단순할 수가 없죠. 요런 유약 자체를 누가 설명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삼십사, 삼십오 번인데요. 삼십사 번은 십팔 센티미터, 이 아이도 비슷할 거예요. 자, 똑같은 십팔 센티미터고요. 높이만 살짝 그 삼십오 번이 높은 것 같아요. 십오 센티미터, 십오 점 오 해가지고 아주 큰 화분인데 요거 각 십만 원씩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게 세트로 두 개 나란히 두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제가 여기 삼십일 번부터 여기 아주 가성비 좋은 큰 화분 삼십일 번, 제가 최고로 마음에 드는 삼십이 번, 요 입구가 굉장히 넓고 매트하게 아주 잘 만드는 삼십삼 번, 세트로 해서 너무나 예쁜 삼십사 번과 삼십오 번 각 다 십만 원씩입니다, 여러분. 이번에 삼십육 번에서 사십 번까지 고른 화분은 팔만 원짜리인데요, 여러분. 디자인 수제로 해서 손으로 직접 빚은 아이, 완전히 디자인이 이건 손 아니고 물레다. 자, 요런 아이만 제가 팔만 원짜리 다섯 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예쁘죠? 아니, 담쟁이 왜 이렇게 이쁜 화분이 있었는데, 와, 정말 질리지가 않아요. 질리지가 않는 그런 화분입니다, 여러분. 여기 물고기 좀 보세요, 여러분. 자, 요 아이 이렇게 한 화분에서 이렇게 많은 색깔의 느낌. 와, 정말 너무 좋아요. 제가 어 몰라겠어요. 요즘 어 약간 아프리카 식물이 약간 칙칙하잖아요, 여러분. 칙칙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그런 게 유행을 하다 보니까 이게 느낌이 같은 이런 화분 자체가 지금 유행을 돌고 있는데, 아 근데 요 아이들 솔직히 아프리카 아니고 딴 거 심어도 다 예쁘죠. 솔직히 말해서 그냥 소장, <laughs> 소장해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요 아이 이제 팔만 원짜리 삼십육 번부터 소개할 건데요. 자, 입구 길이가 여기, 여기가 앞이라고 봤을 때 약간 옆으로 비스듬한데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 여기 세로 길이 십삼 센티미터 나오고, 뒤쪽 높이가 십사 센티미터, 앞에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가 좀 안 나오는데, 어, 제가 한번 팔만 원짜리 집어볼게요. 어, 자. 어, 너무 좋고, 요 앞에, 이 옆에 삼십칠 번 보라색 느낌의, 어, 연한 보라색, 퍼플, 약간 바이올렛 퍼플? 어, 그 정도의 느낌인 것 같고요. 어, 여기, 여기 이렇게 예뻐요, 여러분. 또 뒤쪽은 이렇게 부-, 시커매. 자, 이렇게 해서 요 아이도 너무 마음에 들고요. 가로 길이가 십사 센티미터, 세로 길이가 십 센티미터, 높이가 이쪽 높은 게 십육 센티미터, 낮은 쪽이 십사 센티미터예요, 여러분. 이렇게 예쁜 삼십칠 번입니다. 퍼플 삼십칠 번이고요. 요것도 너무 좋죠. 제가 저기서 삼십 번 처음에 십삼만 원짜리 소개했던 아이하고, 어, 카키색의 같은 느낌인데, 어, 요 카키색하고 이 그냥 빨강이 아니에요. 이 벽돌 색깔 빨강이 이렇게 조화롭게 빈티지하게 잘 어울릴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네, 삼십팔 번. 자, 한번 앞으로 나와가지고, 자, 여기 아이들은 좀 도톰해요, 여러분. 그래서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데 십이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십삼 센티미터인데 이 옆에 부분이 너무 예뻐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 옆에 또 부분이 여기를 보니까 절벽이 생각이 나네요. 절벽. 절벽을 타고 올라가서 올라가서, 어, 저기 외국 아주 멋있는 풍경 뭐 이런 게 생각나는 그런 화분입니다. 여기 앞 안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바닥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삼십팔 번 너무 이쁘고요. 삼십구 번은 같은 팔만 원, 약간 얘도 퍼플 느낌인데, 어, 여러분들이 퍼플 좋아하시면 요렇게 두 개 구매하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삼십칠 번과 삼십구 번인데, 어, 삼십구 번은 이렇게 밑둥이 크고 안전스럽고 약간 금, 금 약간 느낌도 있고, 아우 진짜 이렇게 화분이 하나하나가 다 틀린 게 너무 좋아요. 인위적으로 똑같이 찍어 나오는 화분보다 또 그런 화분은 이제 가볍게 이제 뭔가를 심을 때 좋고, 요런 아이들은 나의 소중한 아이를 하나 심어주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십이 센티미터고요. 이제 밑둥이 더 넓습니다. 높이는 십육 센티미터입니다. 십오에서 십육 생각하시면 돼요. 반듯한 화분이 아니라서 정확한 센치 재기가 쉽지는 않아요, 여러분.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어, 이렇게 생겼고, 어머, 너무 예쁩니다. 너무나 예쁜 팔만 원짜리 가격도 예쁜 삼십구 번이었고요. 옆에 이제 이 물레 딱 하나가 물레네. 요 아이가 이뻐서 내가 후딱 집어왔는데, 어, 이게 왜 이런 게 좋냐. 또 실용성 있는 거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팔만 원 치고 사십 번인데 넓은 아이, 입구가 십오 점 오 센티미터고 높이는 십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요 아이 사십 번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삼십 번부터 해서 삼십육 번, 삼십칠 번, 삼십팔 번, 삼십구 번, 사십 번 이렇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너무 예쁘죠? 가격 팔만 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마지막으로 보여주는 칠만 원짜리 아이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아이 디자인 너무 예뻐서 골랐고요. 자, 어우, 정말 예쁘다. 자, 그렇죠. 정말 멋지죠? 멋지고, 자, 이 아이는 이제 가성비 좋은 이런 느낌. 자, 요런 느낌으로 사십이 번, 사십삼 번이고요. 여기 요것도 너무 예쁘죠? 얘도 가성비로 들어가야겠죠? 가격도 칠만 원이라서 여러분들이 음, 좀 선택하시기 편할 것 같아요, 여러분. 자, 십사 센티미터고요. 사십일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사십일 번입니다. 요 아이 너무 좋고, 여기 삼십육 번하고 이렇게 넣어보세요. 너무 세트로 좋죠. 아까 팔만 원짜리 소개인 사십육 번하고 삼십육 번하고 사십일 번 완전 세트감이네요. 자, 이거는 이제 사십이 번하고 사십삼 번 소개해드린데, 어, 사십삼 번이 조금 더 크네요, 여러분. 자, 느낌이 이렇게 다르고요. 그 뭐 조금 크다는 건 영 점 오 센티미터 이 정도일 거예요. 십육 센티미터. 십육 센티미터 입구는 똑같고요. 높이가 영 점 오 센티미터가 그 사십삼 번이 큽니다. 아니, 거의 똑같네요. 거의 똑같아요. 잠깐 여기가 좀 내려갔나? 자로 쟀을 때는 별로 영 점 오 센티미터 차이도 안 나 보여. 어, 십삼 센티미터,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쁜 사십이 번, 사십삼 번이고요. 자, 요 아이 이제 세트감 있는 아이 두 개 같이 잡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디자인이 똑같은데 느낌은 완전히 달라요. 이쪽 이렇게 생겼고, 요 아이는 이제 푸른빛이 더 많이 들어있고 뒷부분은 전체가 이래요, 여러분. 그러니까 쟁이, 아니, <laughs> 내가 계속 쟁이 놀이터 영상 올렸더니 쟁이가 입에 뱄네요. 요렇게 담쟁이 같은 경우는 어느 쪽 방향으로 놓는 거는 여러분 마음이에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그 방향으로 놓으시면 되고요. 사십사 번은 입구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 사십오 번도 오십삼 센티미터 조금 넘네요. 그리고 높이는 여기 사십사 번 십삼 센티미터, 사십오 번 십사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십오 번까지 소개해 드렸고요. 제가 이제 영상 내일까지 주문받고 내일까지 어, 배송 완료하고요. 그리고 제가 일주일 동안 부재합니다, 여러분. 어, 제가 가는 곳은 카카오톡도 안 되고 뭐 그럴 수가 있어요. 저는 이렇게 막 한 번씩 열심히 일을 하다가 나가면 뭐 유심칩 이런 것도 잘 꽂지 않아요. 그냥 쉬었다 오면서 일하는 거예요. 제가 놀러 가는 건 아니고 어떤 상품이 있어서 그게 관심이 있어서 한번 보러 갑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오늘 내일까지 배송해드리고 오늘 또 이제 마감 잘 하시고, 겨울인데 아린역은 춥지도 않아요. 이렇게 비가 오고 너무 좋습니다. 위에 사시는 분들은 매우 춥죠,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요. 미끄러울 테니까 밖에 그냥 많이 나가지 마시고 영상 보시고 택배로 집에서 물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영심이었습니다.